안녕하세요, 지테디입니다. 아마존 코리아 11번가 아마존이 드디어 한국 진출을 해서 오픈을 했는데요. 전부터 말도 많고 탈도 많았기 때문에 아마존 독립몰로 한국 진출을 바랬던 저로서는 11번가에 입점을 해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아마존이 한국을 진출했으니까 과연 어떻게 판매를 하는지, 그리고 주문을 하면 상품은 어떻게 도착을 하는지 11번가 아마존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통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화면이 구성되어 있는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가 공홈으로 들어가면 아마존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아마존, 아마존 베스트, 아마존 딜. 아마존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11번가 내에 입점해 있는 아마존 상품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는데요. 카테고리별로 구분이 되어 있고 아마존 미국 공홈에서 볼 수 있었던 실시간 구매라든지 브랜드 위주로 상품을 볼 수 있고 아마존 딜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11번가 아마존이 오픈이 되고 제가 바로 주문을 해봤는데요. 8월 31일 날 11번가를 통해 아마존 상품을 주문을 했습니다. 먼저 보이는 100원은 우주패스 월 구독료입니다. 첫 달에 이벤트로 100원으로 가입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100원으로 가입을 하고 40,080원은 제가 주문한 상품의 가격입니다. 11번가 아마존을 통해서 직구를 할 경우에 아마존 미국 공홈에서 한국 직배송으로 주문하는 방법과 동일하게 배송이 진행이 됩니다. 9월 4일날 인천세관을 통해서 통관이 완료되었다는 카카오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9월 6일날 우체국을 통해서 택배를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8월 31일날 주문해서 9월 6일날 도착을 했으니까 거즘 일주일 만에 상품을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도착한 박스를 보니까 테이프는 아마존 미국 공홈에서 직배송으로 주문할 때 봤던 그 테이프 그대로 붙어져 있고요. 박스 또한 아마존에서 많이 받아볼 수 있는 박스대로 포장이 되어 있고 안에 뽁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풍부하게 넣어주지 않기 때문에 도착한 상품에 약간 박스에 흠집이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원래 해외 직구할 때 상품들은 대부분 이렇게 배송이 되니까요. 제가 11번가 아마존을 통해서 느낀 장점 3가지, 단점 3가지가 있는데요. 장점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해외 직구 초보자도 정말 쉽게 쇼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어를 잘 모르거나 아니면 해외 직구 자체를 조금 꺼려하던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11번가에 입점한 아마존을 통해서 똑같이 아마존 상품들을 주문을 할 수 있고 모든 게 다 한글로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입문하기에 정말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장점 두 번째는 아마존 디바이스 제품이나 선매입 제품은 미국 아마존보다 저렴하게 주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사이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현재 11번가 아마존에 들어와 있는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 디바이스 제품과 그리고 아마존이 선매입한 제품들만 판매를 하고 있는데 서로 가격을 비교해보면 11번가에서 주문하는 게 아마존에서 직배송으로 주문하는 것보다 대부분 저렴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하나하나 비교를 해봐야 알겠지만 제가 봤던 상품들 위주로 계속 확인을 해보니까 확실히 11번가 아마존이 아직까지는 조금 더 저렴하게 주문을 할 수 있었습니다.
11번가 아마존에서 제가 처음으로 주문했던 레이저 맘바 무선 마우스입니다. 61,820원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환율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을 동일하게 아마존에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설정은 한국 주소로 설정을 해놓고요. 언어도 한국어로 설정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같은 제품을 미국 아마존 직배송으로 주문했을 경우에는 상품 가격이 51.34달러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국까지 직배송 비용은 7.28달러가 나오게 됩니다. 물론 200달러를 넘지 않기 때문에 둘 다 면세로 직구를 할 수 있습니다. 미국 아마존에서 주문할 경우에는 58.62달러가 나오게 되는데요. 요즘 환율이 1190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요. 카드 수수료까지 해서 1200원이라는 가정하에 계산을 해보면 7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같은 제품을 11번가 아마존에서는 61,820원에 주문을 할 수 있고요. 미국 아마존에서 직배송으로 주문할 경우에는 7만원 정도 비용이 발생된다고 봅니다. 같은 제품일 경우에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11번가 아마존이 아직까지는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상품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11번가 아마존에서는 아마존 디바이스, 그러니까 태블릿 PC나 아니면 에코닷이나 이런 아마존 디바이스 제품들을 직배송으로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아마존에서는 한국으로 직배송을 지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미국 배대지를 통해서 상품을 받아야 하는데 배송비까지 포함돼서 조금 비싸지는데요. 디바이스 제품을 직구하실 분들은 11번가 아마존을 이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국내 쇼핑몰에서 결제되는 거라 원화로 결제해도 카드 수수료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카드 할인 행사나 무이자 할부도 가능해졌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미국 아마존에서 주문할 경우에는 원화 결제 수수료 때문에 달러로 설정을 하고 결제하는 게 좋은데요. 할부도 없고 카드 할인도 가끔 하긴 하지만 자주 있는 편이 아니라서 카드 할인 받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거에 반해서 11번가 아마존은 11번가가 국내 쇼핑몰이기 때문에 원화로 결제하더라도 원화 결제 수수료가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고 우리가 결제하는 금액 그대로 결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11번가 자체적으로 카드 할인이나 무이자 할부가 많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11번가 아마존이 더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11번가 아마존의 단점 3가지. 첫 번째는 판매하는 제품이 아마존 미국에 비해서 많이 부족합니다. 아무래도 먼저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11번가 아마존에서 판매하는 상품들의 대부분은 아마존이 선매입한 제품이거나 아마존 디바이스 제품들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미국에서는 개인이나 아니면 도소매 업체의 셀러들이 판매하는 상품들이 많기 때문에 이 상품들을 11번가 아마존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필요한 상품이 있어서 11번가 아마존에서 주문하고 싶어도 미국 아마존은 있었는데 11번가 아마존에는 없는 상품이 많아서 조금 불편한 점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우주패스 월 구독료 비용이 부담스러웠습니다. 물론 첫 번째 달에 제가 가입했을 때는 100원으로 가입이 가능했는데요. 두 번째 달부터는 4,900원에 월 구독료를 내면서 이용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월 구독료를 내면서까지 11번가 아마존에서 상품을 구매할 게 그렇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충분한 메리트를 느끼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만약 11번가 아마존에서 상품이 더 싼 제품이 있다라고 할 때는 그때그때 구독해서 주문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상품이 더 많아지면 뭐 월 구독료 4,900원을 내더라도 충분히 메리트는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물론 가격이 더 저렴하게 올라올 경우에는 말이죠. 마지막 단점 세 번째는 11번가 아마존에서 결제할 때 SK페이로만 결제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만약에 인터넷 쇼핑이 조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SK페이에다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또 결제 정보 등을 등록해서 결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굳이 이거 많이 직구하지 않을 건데 SK페이에 가입해서 카드라든지 결제 정보를 등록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런 부분은 살짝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얼마 전에 입점한 11번가 아마존에 대해서 제가 직접 주문을 하고 느껴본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매입 제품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다양한 제품들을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 로지텍 제품이나 다른 브랜드들 뭐 그런 것들이 11번가 아마존에는 아직 입점을 하지 않은 상태라서 그런 부분들이 아쉽긴 하지만, 만약 11번가 아마존에 있는 상품이라면 미국 아마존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분명 아직까지는 11번가 아마존이 더 저렴하게 주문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이 더 많기 때문에 내가 직구를 해보고 싶은데 미국에서 사는 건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1번가 아마존에서 상품을 한번 찾아보시고 주문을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블랙 프라이데이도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11번가 아마존에서도 블랙 프라이데이 관련 이벤트를 진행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또 그때는 세일도 많이 할 것 같으니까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때는 11번가 아마존도 한번 노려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나중에 블랙 프라이데이 영상을 준비할 때 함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